음, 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 자, 연속한다라는 말 뜻이 뭔 것 같아? 연속한다. 끊김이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어, 끊김이 없어. 그래서 함수의 연속이라고 하는 거는 아, 끊김없이 이어진다. 그냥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끊김없이 이어지려면 어떻게 얘가 정의가 되어 있어야 끊김이 없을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그러려면 일단 첫 번째, 함수값이 존재를 해야 되겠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x는 a에서 연속입니다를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최종적으로. 자, 근데 첫 번째, 함수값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가 x는 a인데 여기서 함수값이 없어. 그럼 얘는 a라는 지점에서 딱 끊기겠지. 그래서 함수값이 존재를 해줘야 돼. 존재를 해줘야 돼. 그지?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 오케이, 함수값 있다 이거야. 함수값이, 함수값이 있기는 있는데 만약에 그 함수값이 얘네들이 다가오는 값이랑 다르다고 한다면 이것도 문제가 되겠지. 혹은 이런 경우 작은 쪽에서 다가오는 거랑 큰 쪽에서 다가오는 거랑 다른 경우, 그러면 우리는 요 지점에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또 끊겨 있는 거지. 그러면 결국에는 다가가는 값이 같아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겠네. 그럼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떤 거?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되겠지. 자, 그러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떻게? 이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일치를 해야 되겠네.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한다면 우리는 그 점에서 연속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문자로 한번 표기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 에프에이가 잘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A에서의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치한다면, 일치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아, 에프엑스는 A에서 연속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한 지점에서 연속임을 보여라 라고 한다는 이야기는 함수값 있니? 극한값이 존재를 하니? 그러면 그거 두 개가 같니? 이거를 보여주면 되는 거야. 오늘 해볼 내용은 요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한 지점에서 뿐만 아니라 어떤 구간 자체에서 지금 이제 전부 다 연속인지, 그냥 매끄럽게 이어지는지, 아니면 중간에 뚝 끊기는 지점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자, 구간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종류는 네 가지가 있어. 일단 요런 기호가 있고, 요런 기호가 있고, 요런 기호가 있고, 요런 기호가 있어. 그러면 처음에 이 괄호를 사용했다는 거는 이상 이하를 뜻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A 이상 B 이하의 실수, 이것도 하나의 구간, 요렇게 해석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A 이상, 자, 요 부분이 이상, 근데 이 동그라미 괄호, 어, 동그란 괄호, 얘를 소괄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소괄호 같은 경우에는 이상, 아, 초과 미만을 나타내. 그래서 얘는 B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A보다는 큰데 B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그 다음 얘는 A보다 크고 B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점들이 이 조건을 다 만족한다. 그러면 이제 이 구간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이 구간에서 연속이다. 자, 그리고 얘네들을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양쪽 끝이 다 닫혀 있어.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걸 보고 닫힌 구간. 그런데 얘는 양극값을 포함을 안 하고 있지. 그럼 우리는 이런 걸 보고 열린 구간. 그런데 얘는 한쪽만 닫혀 있어. 한쪽만 닫혀 있어. 그래서 우리는 이거 두 개를 보고 반 열린 구간 아니면 반 닫힌 구간 이라고 이야기를 해. 마지막으로 이야기해 볼 내용은 이 구간 중에서 만약에 실수 전체를 표현을 하고 싶어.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대신 이거는 값 자체가 존재를 안 하지. 그래서 열린 구간으로 표현을 해주면 요게 실수 전체를 나타내는 거야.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 만약에 나는 A 이상인 걸 그냥 다 나타내고 싶어. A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그러면 이때는 A에서 무한대까지 얘는 닫혀 있는데 얘는 열려 있으면 돼. 반대로 만약에 얘가 A보다 작다를 표현하고 싶어. 그럼 A보다 작은 음의 무한대까지 이렇게 둘 다 열려 있으면 되겠지. 이 열림과 닫힘의 기준은 얘 부등호 모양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구간의 종류 그리고 구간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럼 요거 정리하고 쌤이랑 같이 예제 한번 보자. 어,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바로 살펴볼 수도 있지만은 일단 수치적으로 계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 그럼 일단 첫 번째는 에프 일 함수값 정의돼 있습니까? 함수값은 어느 함수에서 찾아야 돼? 위에 함수, 밑에 함수. 어, 그렇지. 일 이상이니까 여기에서 찾아줘야 된다, 그지? 그럼 얘는 일 되겠네. 그 다음 두 번째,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돼. 그럼 일에서의 좌극한, 일에서의 우극한. 그러면 일에서의 좌극한은 일보다 작은 함수 x에서 가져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일에서의 우극한, 그러면 얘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그런데 얘는 일로 수렴하고 얘도 일로 수렴을 해. 그럼 얘네들 값이 같으니까 이 뜻은 얘는 x는 일에서 극한값이 일로 존재를 하네. 그런데 그러한 함수랑 극한값이랑 결과가 어때? 같지? 에프 일이랑 일에서의 극한값이랑 서로 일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x는 일에서 연속. 만약에 그래프로 살펴보려면 얘가 자, x축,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y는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존재를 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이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니까 그럼 그 이후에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서 일에서 만나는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에서 이렇게 분수함수. 자, 분수함수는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분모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불연속입니다.
이유가 뭘까? 우리 연속의 조건 중에서 살펴보면 되는 내용 중에 있어. 분모가 영인 지점에서는 얘가 불연속이야. 왜 그럴까? 이유는 여기 세 개 중에 있습니다.
함수값이
그렇지. 함수값이 없어서 그래. 함수값이 정의가 안 돼서. 그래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될 수가 없어. 이해가 되겠어요? 음. 그래서 분모가 영인 지점에서 불연속인데 그 영이 되도록 하는 지점에서 다른 함수값이 주어졌어. 그럼 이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같은지를 체크를 해보라는 뜻이야. 아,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아까 얘기했듯이 함수값은 이로 정의가 되어 있고, 이로 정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에프엑스의 극한값, x는 일에서의 극한값 체크를 한번 해보자. 근데 분자가 인수분해가 가능하네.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영인자, 영인자 존재하지. 그러니까 약분해서 아, 요거 극한 구하라는 거랑 똑같네. 그럼 결국에는 일에서의 극한값은 얼마? 사가 되네. 어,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달라. 그러니까 얘는 x는 일에서 불연속이 된 거다. 만약에 그냥 유리함수가 주어졌잖아요. 그럼 분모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불연속. 근데 그 지점에서 함수값이 주어졌어. 그러면 극한값이랑 이 값이 같은지를 확인하면 연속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럼 이 친구가 아까 이제 영인자 제외하고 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잖아. 그럼 실제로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하면 저 분 지금 현재 일이 아닌 지점에서 그럼 일에서 그럼 함수값을 사를 안 가지면서 안 가지면서 직선의 형태 요 그대로 따라가면 얘가 요 그래프야. 근데 지금 이 에프엑스 전체로 보면 일에서 함수값이 얼마? 이라고 요렇게 정의가 된 함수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딱 끊김이 보인다, 그죠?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을 해도 되지만 만약에 이제 시험 문제에서 어, 그 지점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조사를 하여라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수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예제 이 번. 자, 첫 번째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지점. 그럼 극한값이 존재를 안 한다는 거는 좌극한, 우극한이 다른 지점. 그러면 지금 이제 일에서 보니까 좌극한은 일인데 우극한은 이다, 그죠? 아, 그럼 여기에서 극한값이 존재 안 하겠네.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지점에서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지점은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지점은 한 군데. 근데 두 번째, 불연속.
그럼 함수값이 정의가 안 돼도 문제고, 그 다음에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달라도 문제다, 그지? 자, 그래서 이 영인 지점을 한번 살펴보면 극한은 일에 수렴하는데 함수값은 이인 거야. 그러니까 이 지점 안 되네. 그리고 아까 우리 x는 일에서 극한값이 존재를 안 한다 했으니까 두 번째 조건 만족 안 한다, 그지? 오케이, 이 점도 안 되네. 그 다음에 x는 이에서 보면 극한값은 전부 다 일로 수렴하는데 함수값은 이야. 그러니까 얘도 안 되네. 그 다음 나머지 부분에서는 전부 다 함수값도 존재하고 극한값도 그 값이랑 같지. 그러니까 이거는 세 개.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볼게요. 예제 삼 번은 여러분들 처음 문제 풀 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다. 아, 지엑스를 안 적어놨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곱했는 함수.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요런 거를 곱함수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요거 자체가 그냥 하나의 함수입니다 라고 봤을 때, 그럼 일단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거는 세 가지겠다, 그죠? 그러면 에이치 일, 즉 에프 일 곱하기 지 일이 잘 정의가 되어 있는가. 자, 그러면 F, 아, 일이 아니죠. 얘가 지금 이제 이에서 불연속, 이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에서만 연속이 된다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일단 이 함수값이 정의가 되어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 에프 이는 이고 얘는 영이네요. 그래서 함수값은 영. 그 다음 얘가 이에서의 극한값은 어떻게 되는가? 이에서의 극한값은 그러면 얘는 이에서의 요렇게 생긴 함수의 극한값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우리 극한의 성질은 어떤 경우? 수렴하는 경우에서는 분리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었어. 그런데 에프엑스는 보니까 이에서의 극한값이 좌우칸 모두 영으로 수렴하더라. 아, 이거 수렴하는 경우. 그 다음에 얘는 좌우칸 모두 이로 수렴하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따로 계산을 해도 아무 상관이 없네. 그래서 극한값은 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체크했는 거 한번 봅시다. 얘 함수값이 영이에요. 어디에서? 이에서. 근데 극한값이 영이에요. 두 개가 같네. 아, 그러니까 얘는 x는 이에서 연속이더라. 그러면 이보다 작은 쪽에서 다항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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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항함수들의 곱일 거니까 어차피 얘는 무조건 연속이더라. 그래서 우리 여기서 하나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거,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입니다. 구간별로 따로 정의가 되어 있는 함수가 아닌 이상 얘는 모든 지점에서 항상 연속이에요. 음. 곱함수 이해됩니까? 어, 수렴하니까 분리가 된다. 어, 그 성질 쓰려면 조건이 수렴일 때인 거니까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 번하고 삼 번은 합성함수에 관한 내용. 자, 그러면 합성함수도 마찬가지. 그럼 이거 자체를 우리가 하나의 함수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랬을 때 일단 첫 번째 에이치 이가 정의가 되어 있는가 살펴보면 에프의 지투인데 지금 지투가 영이다, 그죠? 그러니까 이건 함수값이 뭐랑? 에프 영이랑 똑같을 거다. 영에서 함수값이 이네요. 그래서 요 합성함수의 함수값은 이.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극한을 한번 살펴볼 거야. 그러면 얘는 우리 합성함수 극한 할 때 얘기를 했지만 어떤 거? 속함수의 상황을 먼저 한번 살펴봐라. 속함수의 상황. 그럼 속함수의 상황을 살펴봤을 때 이로 가까이 갑니다. 근데 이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가고 있다, 그지? 아, 그러니까 얘는 뭐랑 똑같아? 이의 좌극한이랑 똑같아. 그러면 이의 좌극한은 어디로? 영으로 수렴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 값은 영이 되네. 아, 근데 합성함수는 살펴보니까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어때요? 다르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x는 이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세 번째, 얘가 하나의 함수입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 함수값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에이치 투가 얼마? 이다, 그지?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지 투랑 똑같겠네. 그러면 지 투는 얘는 영이네요. 이렇게. 그 다음 이에서의 극한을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 얘는 g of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가 이에서의 극한을 살펴보니까 좌극한, 우극한 모두 영으로 수렴하더라. 근데 영보다 큰 값에서 수렴하더라. 아, 그러니까 얘는 g의 영의 우극한과 같겠네. 그 영의 우극한 한번 살펴보면은 점점 어디로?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걸 확인이 가능하니까 영이더라. 그럼 어떻게? 같은지 다른지. 그래서 x는 이에서 연속이더라. 그럼 불연속인 지점만 연속, 불연속이 확인되면 다른 지점에서는 자연스럽게 연속, 불연속 체크 가능하다. 구하는 과정은 우리 앞에 거랑 똑같았는데 단순히 곱함수, 합성함수, 우리가 다루는 함수가 조금 달라졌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은 예제 사 번, 오 번 한번 볼게. 자, 예제 사 번. 지금 에프엑스도 보니까 x가 이가 아닌 지점에서 분수함수. 왜 이가 아닌 지점에서 정의를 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분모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는 함수값이 존재를 안 하니까. 그래서 이일 때의 함수값을 따로 줬기 때문에 그러면 아 마이너스 이에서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연속임을 보이려고 하면 마이너스 이에서의 극한값과 이 값이 같음을 보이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체크를 해봐야 될 거. 마이너스 이에서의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한다. 얼마로? 오로. 이거 요렇게 식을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고 극한값은 함수값과 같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는 이 극한에 대한 해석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 내용은 우리 앞에서 어, 배웠던 x가 이로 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가네. 그럼 분모가 어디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하지. 근데 얘가 어떤 영이 아닌 값에 수렴을 하네? 그러면 분자는 반드시 어떻게? 영으로 수렴을 해야 되네. 그래서 영분의 영꼴이 돼야 어떤 극한값이 영이 아닌 값이 존재를 하더라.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얘는 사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 영. 따라서 얘는 정리를 해주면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사라고 정리가 가능하다. 어. 자, 그러면은 세 번째는 얘를 그대로 대입을 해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사. 이 친구가 인수분해가 돼야 돼. 어떻게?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갖도록. 왜냐하면 우리 마이너스 이에서의 극한값이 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리고 이 친구는 다항함수잖아. 그러니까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반드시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얘는 x 더하기 이 하나에 x 더하기 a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 친구가 끝이 난다. 그러면 우리 분자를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이 녀석을 어디다가 첫 번째 식에다가 쏙 대입을 해주면 대입을 해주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갈 때 이렇게 영인자 영인자 소거되고 나니까 얘는 에이 마이너스 사로 수렴합니다. 근데 그 값이 얼마? 오가 돼야 된다. 따라서 a는 구가 되고, 그럼 a가 구가 되는 걸 어디에다가? b하고의 관계식을 여기다 찾아놨잖아. 그러니까 b는 십사가 됩니다. 이렇게 미정계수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제 오 번. 자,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 뭐가? 에프엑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포인트는 이 식을 우리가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나 세팅을 해야 되는 게 있어. 에프이 값을 구하라 하니까 x에다가 이를 대입하고 싶어. 근데 얘는 영 곱하기 에프이기 때문에 에프이가 무슨 값이 되든지 아무 상관없이 좌변은 항상 영이 되지. 맞지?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x에 이를 대입하면 뭐를 알 수 있다? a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좌변은 항상 영이 되고, 그럼 우변은 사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십이, 그럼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항해주면 a는 사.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고, 자, 두 번째가 이제 아까 쌤이 중요하다라고 했던 얘를 정리하는 과정인데, 그러면 에프엑스를 우리가 함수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를 알고 싶어. 그런데 x가 이일 때는 얘가 영이 되기 때문에 영은 못 나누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제가 필요한 거야. 이가 아니라는 전제 하에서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더라. 중요해요. 이 조건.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이 나누면 안 돼요. 왜? x가 이인 경우에도 정의가 되어 있어야지. 정의가 될 수 있어야지. 함수 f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x는 이일 때 무슨 값이 존재를 해야 하는데 그게 뭐? 이거의 극한값이랑 같아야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러기 위한 세팅으로 이러한 식을 만들어내려면 이런 조건이 반드시 따라 붙어야 된다. 그러고 나서 극한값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분자가 인수분해가 되면, 아, 요건 마이너스 십이네요. 그러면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소거 소거 팔이네. 요게 여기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a는 사가 되는 거고 에프이는 얼마? 팔이 돼야 되는 거지.
문제에서 조건 하나도 어, 뺄 게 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다. 그럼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얘네들 둘이가 지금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아, 에프 이 값을 구하라 했는데 이를 대입했더니 영 곱하기 어떤 값. 아, 그럼 좌변을 신경 안 써도 된다. 에프엑스를 신경 안 써도 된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a를 구할 수 있다.